다음으로 이제 설명을 드릴 부분이 변연계고요. 이제 대뇌 뭐 변연계라고 표현을 하고요. 뭐 우리말로는 이 부분을 둘레계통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영문으로는 limbic system이라고 이제 부르는 부분인데, 저 limbic이라고 하는 단어가 그 라틴어의 limbus라고 하는 단어로부터 이제 유래를 해서 온 거고요. 그 limbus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어떤 경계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변연계라고 하는 부분이 이 대뇌 피질, 그 겉에 있는 그 대뇌 피질에서 안쪽으로 들어와 갖고 그 가장 안쪽에 있는 시상하부까지 해갖고 경계를 이루는 그런 부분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limbic system, 그래서 변연계라고 표현을 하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한번 그림을 그려서 어, 대략 한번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우리가 요렇게 우리의 뇌를요, 어, 뇌를 요렇게 이제 좌우, 좌, 어, 좌반구, 우반구로 이렇게 나누게 되는데, 요 좌우로 요렇게 나눌 때 요렇게 나누는 면을 시상단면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얼굴하고 평면으로 해서 요렇게 나누게 될 때는 관상단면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렇게 수평으로 자를 때, 수평으로 자를 때는 그때는 어, 수평단면이라고 표현하는데, 지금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그림들은 대부분 지금 시상단면에 해당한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요. 뭐 기회가 되면 이 부분들을 다시 관상단면이라든지 수평단면으로 제가 다시 표현해서 보여드리게 되면 더 이해를 이제 도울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지금 상태에서는 시상단면으로 좀 표현을 해보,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좌반구하고 우반구가 일단은 이렇게 홈이 이렇게 파여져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그런 상태인데, 요 나눠져 있는 부분들이 연결되는 그 부분, 그 연결되는 부분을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이제 표현을 할 때는 보통 요렇게 표현을 하면서 요게 뇌량이라고 표현합니다. 뇌량. 그러니까 이 뇌량 부분이 이 좌반구하고 우반구하고 지금 여기에서 연결이 되고 있는, 연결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요걸 갖다가 이제 뭐 뇌량, 뭐 요즘에는 이걸 뇌들보라고도 부릅니다. 어, 뇌들보라고 하고, 영문으로는 corpus callosum이라고 이제 표현하는 부분입니다. 음. 뇌량이 있고, 이 뇌량 윗, 요 위쪽으로 이제, 어, 위쪽으로 해서 대상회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요 부분이 이제 대상회 또는 이제 아까 회라고 하는 게 불뚝 튀어나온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요 불뚝 튀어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을 요 뇌량을 요 둘러싸서 띠처럼, 띠처럼 튀어나왔다 그래서 띠이랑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요것을 이제 어, 이랑, 회라고 하는 부분이 튀어나온 부분을 gyrus라고 이제 표현을 하기 때문에 요것은 cingulate gyrus라고도 이제 표현을 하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이제 요쪽 이제 아래쪽으로 해서 어 뭐 변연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도 이제 볼 수 있는 요렇게 이제 보이는 요 부분, 요 부분이 이제 우리가 해마라고 하는 곳입니다. 해마. 아, 그리고 이거를 영문으로는 hippocampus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어, 실제로 우리가 그 바다에서 보는 그 해마 있지 않습니까? 그 해마의 모양을 닮았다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 바로 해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해마랑 연결이 돼서 이렇게 활처럼 휘어지는 요 부분, 어, 요 부분을 이제 뇌궁이라고 표현하고요. 뭐 뇌활이라고도 그래서 표현하고, 영문으로는 fornix라고 이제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요 부분, 네, 요 부분은 이제 끝에 있는 부분, 요것은 유두체라고 하는 부분이고, 영문으로는 mammillary body라고 이제 표현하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변연계에서 중요한, 가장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여기에 이제 해마랑 연접해 있는 요 부분에 있는 요 약간 아몬드 모양 비슷하게 생긴 게 있습니다. 아, 그 아몬드 모양 비슷하게 생겼다라고 해서 이 부분을 뭐 영문으로는 amygdala라고 표현하거든요. Amygdala, 그러니까 아몬드에서 이제 사실은 그 이름이 유래가 이제 되는 건데, 요것을 편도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amygdala라고 하는 표현이고, 요 편도체에서 이제 요렇게 연결이 돼서 쭉 올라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좀 복잡하게 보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사실은 이게 여기 우리가 시상단면으로 보게 될 때는 이게 복잡할 수밖에 좀 없는 그런 그림이고요. 자, 요렇게 표현이 되는데, 이게 이제 어, 요 해마하고 편도체가 같은 지점에서 이렇게 출발을 해갖고 이게 꼬이는 과정에서 요 해마의 활궁, 요 뇌궁 부분하고 요 유두체는 안쪽으로 들어가고, 요 이제 편도체하고 요쪽으로 연결되는 요 부분을 이거를 선조체라고 표현하는 그 부분은 좀, 좀 바깥쪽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어, 바깥쪽. 그래서 이게, 이게 이제 겹쳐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안, 여기 지금 해마로부터 안쪽으로 좀 들어갔다. 요 선, 어, 편도체로부터 요 파란색 부분은 좀 바깥쪽으로 나와 있다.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선조체 같은 경우에는 영문으로 striatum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렇게 우리가 크게 볼 수 있는 요 구조가 이제 변연계에 해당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한번 뭐 하나씩 보게 되면, 자, 일단 대상회부터, 어, 요 대상회라고 하는 부분은 어, 그 인지적인 어떤 융통성을 발휘하는 부분이다라고 이제 어떤 어, 신경과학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주의를 전환한다든지, 뭐 변화에 적응한다든지, 어, 그리고 감정을 조절한다든지, 이와 같은 어떤 어, 인지적 융통성에 관여를 하고 있는 부분이 저 대상회에 해당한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 이제 어, 크게는 이제 요 파란 초록색 부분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해마. 요 해마 같은 부분은 어, 굉장히 중요한 이제 부분인 게, 바로 우리가 그 뭐 학습을 한다든지, 어, 어, 어떤 것을 새로운 것을 갖다가 접한다든지 했을 때 그것을 기억하는 것과 이제 관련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게 뭐, 뭐 새로운 상황 기억한다 라든지, 새로운 지식 학습하고 기억한다 라고 하는 부분하고 어, 아주 중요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 부분이 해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요 해마로부터 이제 쭉 그런 기억과 관련된 정보를 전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제 뇌궁이 될 거고요. 그리고 요렇게 연결해서 유두체, 요 유두체 같은 경우에는 그 기억의 저장과 관련된 부분이 또 다른 회로로 연결되게끔 관여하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 이제, 어, 그럼 이제 파란색 부분, 요 파란색 부분에 이제 편도체, 예, 편도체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표현을 씁니다. 어, 기억에다가 기억에 감정을 입히는 부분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어렸을 때의 어떤 기억을 갖다가 이렇게 가져올 때 거기에 감정이 같이 묻어서 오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어렸을 때에 뭐 아버지 어머니하고 어떤 좋았던 기억이든 뭐 나빴던 기억이든 그 기억을 소환해서 올 때 거기에 어떤 감정이 같이 이제 붙어서 오게 되는데, 그 감정을 붙여서 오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편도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 편도체 같은 경우에는 감정을 증폭시키는 그런 증폭기의 역할을 하고 있다 라고도 볼 수가 있고, 또 하나 여기에 이제 특별하게 그 공포에 대해서, 어, 공포에 대해서 반응하는 부분이 바로 요 편도체에 해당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보통, 어, 갑자기 어떤 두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어, 프리징 한다라고 표현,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때의 그 프리징 할 때에 관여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요 편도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요 편도체가 쭉 연결이 되면서 이게 이제 선조체랑 연결이 되는데, 선조체도 또 이제 좀 구분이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여기에 끝에 부분은 뭐 꼬리핵, 미상핵이라고 표현하고, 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쪽에 있는 부분이 이제 뭐 조가비핵, 피각이라고 표현하고, 또 그 안쪽에 들어가면 뭐 담창구라고 표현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아무튼 뭐 그 부분을 어 그냥 선조체로 합해, 합해서 부르고 있기 때문에 선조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감정과 관련된 부분들에 있어서 어 그러면 감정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감정이 있으면 뭔가를 하지 않습니까? 어, 운동을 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은 운동을 조절한다. 결국 반응을 보이는 거죠. 어, 그리고 어떤 행동을 갖다가 선택한다 라고 이제 하는 것과 연관이 된 그러한 부분이 바로 선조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요 대뇌 변연계, 어, 이 대뇌 변연계를 크게는 요렇게 이제 나눠볼 수가 있고요. 요 부분을 우리가 이제 이 대뇌 변연계의 역할 자체를 갖다가 요렇게 이제 뭐 감정, 기억, 학습, 행동, 뭐 동기부여까지 해서 관여하는 그러한 뇌의 영역을 갖다가 우리가 대뇌 변연계다라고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앞에서 이 대뇌피질, 어, 겉에 가장 크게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그 대뇌피질 부분과 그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제 대뇌 수질 부분이 있- 있는데 그 사이사이에 이 회백질과 백질이 이렇게 어, 같이 존재를 하면서 구성이 되어 있는 변연계까지 이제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Motion element.